일타 스캔들. 로코의 장인이죠, 전도연님.
하나님, 부처님, 그리고 우리 조상님, 이 남행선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게 살았습니다.
이 나이에도 저렇게 귀엽고 사랑스러울 수 있을까요?
앞으로도 쭉 사회에 도움되는 그런 사람이 될게요.
나도 저렇게 늙고 싶습니다. 딸을 위해서 일타 강사에 줄을 서고 있는데요.
웬만하면 고말만 쓰고요. 폭력 절제하고요. 술도 아니 덜 먹고 뒷담화도 줄이고 아까 그 선글라스 저장고도 취소하고 그저 선한 마음으로.
<laughs> 사람의 간절함이란 이럴 때 나오나 봐요. 저도 수술할 때 온갖 신에게 기도를 했답니다. 교회를 다녔는데도 불구하고요. 그리고 보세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줄 서 있는데도 배우들은 눈에 팍팍 들어옵니다. 이게 카메라 마사지인가? 아니면 이들만의 아우라인가? 나도 사람들이 많이 섞여 있는 가운데서 눈에 띄고 싶은 사람이 되고 싶었던 적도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 나오는 남주연 정경호, 이분도
살기는 개뿔. 헛어 글렀어. 아 어떻게 하나는 나한테 이따 묵 하나를 안 줘?
연기를 너무 잘하시는 분인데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분의 비주얼이 좋답니다.
간만에 혜한테 뭐 좀 해줘보려고 그랬더니 인장. 나한테 왜 이러는 건데? 신이 있긴 있는 거냐고!
<laughs> 저는 깡 마른 요런 분들을 참 좋아하는데요. 대리만족을 느끼면서 오늘도 재밌는 일타 스캔들. 아, 정말 표정 봐라. <laughs> 재밌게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드라마 화이팅!